자, 봅시다. 이제 읽어봤지? 어, 우리 이제 마지막, 마지막 제시문인 전기소설 장르, 장르 복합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문학과 문학을 섞어서 나오는 건데, 이건 참 재밌는 게 올해 한번 내가 찍어봤어. 어? 지금 뭐, 뭐가 나, 올해 수능에는 선생님 그냥 뭐 열 개 찍어서 하나 이거보다 그냥 하나 딱 찍어봤어. 뭐 찍었냐면 갈래. 갈래. 그래서 가사 넣는 거야. 가사. 가사. 그러니까 가자, 가사는 역사, 역사 장르라서 약간 갈래 구분이 좀 어렵거든. 교술인지 서정인지. 그래서 서정적 가사가 있고 교술적 가사가 있고 이렇게 나눠져. 근데 이게 학계에서도 되게 좀 이슈가 되는 거야. 이슈가. 왜냐면은 그게 이제 싸움이 좀 돼. 어? 근데 그 교술이라고 하는 게 어디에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거 중에서 규, 저기 속미인곡, 사미인곡 이런 것들은 무슨 갈래야? 서정 가사가 되는 거야. 서정 가사. 근데 이제 농가 월령가 이런 거 있지. 팔월에 뭐 일월에 뭐 하고 뭐 하고 뭐 이러는 거. 요거는 교술 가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올해 요게 안 나오지 않을까 한번 찍어봅니다. 오른손을 걸겠습니다. 강하게 말해야지. 작년 재작년 계속 걸어갖고 이미 내게 내 건 아니지만, 그치? 자, 근데 이제 우리 X가 뭐야 이거 딱 봤더니 전기소설이지? 얘도 사실 그런 문학사적으로 약간 가치가 의미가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선생님 대학교 때 전공할 적에 이거를 멋지게 발표를 합니다. 또 얼마나 잘해. 그치? 발표했는데 교수님이 딱 끝나고 한마디를 딱 묻는 거야. 느낌이 이래. 아, 요 대답을 잘하면 A뿔이야. A야. 응? 근데 요 대답을 못하면 B인 것 같아. <laughs> 그치? 딱 느낌은 왔어. 그치? 그러면서 딱 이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왜 이 전, 아, 주제가 뭐였냐면 전기, 전기는 어? 소설인지 아닌지를 막 이제 설명을 했어, 논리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왜 해야 되냐고 묻는 거야. 몽 떠져갖고 왜 해야 되지? 막 헤매다가 어? 하여튼 논점이 제대로 안 잡혔으면은 햇바닥이 길어. <laughs> 그치? 중언부언하게 되고 막 설명이 길어. 그러니까 정확히 꿰뚫은 선생님일수록 정확하게 딱 주지. 막 뭔가 니네도 학교나 뭐 학원에서 질문하면 선생님 당황하면 막 질문이 막 <laughs> 어? 막 길어지잖아. 그런 거야 사실은. 또 막 한 오 분 십 분을 막 떠들었는데 한마디 더 하시더라고. 한 번 더 기회를 준 거야. 아니 그래서 우리가 왜 이 논의를 해야 되냐고 묻는 거야. 근데 또 대답을 못했어. B 나왔어. <laughs> 어? B 나왔어. 근데 거기에 대한 답. 거기에 대한 답이 바로 전기라는 겁니다. 전기. 전기는 왜 배워야 되냐면 우리가 소설의 근원을 파악하고 싶은데 소설이 생각보다 오래된 장르가 아니야. 생각해봐. 소설 김시습의 이거 이생규장전을 최초의 한문소설이라고 하면 그게 최초의 소설인 거잖아. 그럼 몇백 년 되지도 않은 거야 조선. 어? 이해되지? 고려시대 때는 아예 소설도 없었던 거야.
시소설 수필희곡이라고 하는 사 대 장르에서 지금 현대에는 굉장히 중요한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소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 조선 후기나 돼야 빵 터졌어. 몇백 년 되지 않은 장르야. 그럼 생각을 해보면 예전 사람들은 뭐를, 뭐 역사라고 하는 거. 그치? 인물 똑같이 나오고 와우 막 싸우고 갈등 있고 막 이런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소설은 어떻게 꾸며진 이야기고, 그치? 그 차이가 있는 거. 그럼 우리가 소설의 근원을 보겠다라고 했을 때 이 전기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야. 왜? 김시습이 그냥 대놓고 얘기했거든. 나 당나라 때 전등신화라고 하는 전기를 뺏겼다라고. 어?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 뭐냐? 그때 당나라는 이미 언제 어느 나라야? 김시습은 조선시대 때고 당나라는 한참 몇, 한 오륙백 년 넘어가야 되는 거야. 왜? 신라시대 때, 삼국시대 때 있던 나라가 당나라잖아. 그러면 생각, 그냥 생각해봐. 암만 중국이 좀 문화적으로 빨랐어도 삼국시대 때 있었던 게 소설이었을까? 전등신화라는 책을 뺏겼는데 전등신화는 소설의 지위를 획득하지 못해. 그건 그냥 설화집이야. 민담집, 옛날 이야기. 어? 근데 어떤 옛날 이야기야? 귀신이 나와. 전기라 그래 그거. 기이할 기자를 써서 귀신과 사랑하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만 모아놓은 설화집이야. 재밌잖아. 장르가 판타지라고. 재밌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뺏기는데 몇백 년 후에 김시습이 어? 이런 책이 있네 보면서 뺏기는데 어떻게 뺏기는 거야? 고퀄로 뺏기. 그치? 그렇게 고퀄로 뺏기다 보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소설로서의 지위를 획득하는 거야. 오케이? 이 배경 지식을 들, 가, 갖고 들어가면 좀 좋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랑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나라 전기소설은 중국의 전기와, 그럼 전기 꺾어야지. 어, 전기소설도 꺾어야지. 우리의 설화 등 다양한 서사갈래의 영향을 받아 성립했다. X는 누구야 그럼? 우리 뭘 보고 싶은 거야? 전기 소설이라고 했고, 얘는 어디서부터 왔대? 그러니까 전기와 전기소설을 명확하게 구분해줘야 돼. 이거 한 문제 나와요, 여기서. 전기와 전기소설이 명확해야 돼, 머릿속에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전기 소설이니까 얘는 소설의 지위를 획득한 애고, 얘는 뭐야 아직? 설화일 뿐인 거야. 옛날 얘기야. 수준이 떨어지는 거야. 중국 당나라 때 거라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설화 등 다양한 서사갈래의 영향을 받아 성립했다. 아, 여기에 설화도 붙나봐. 어? 설화도 다양하네. 어? 자, 중국의 전기는 일로 왔네. 기이한 사건을 다채로운 문체로 엮은 서사 양식이다. 아, 얘는 뭐래? 기이할 기자에다가 다채롭게, 다채롭게, 다채로운 문체로 다양하게 했대. 음. 전기는 기이한 사건을 다채로운 서사 양식인데 이는 당나라 문인들의 자신의 글솜씨를 담긴 작품집을 출세의 수단으로 삼았던 관습에서 유래했다. 기이한 사건은 흥미를 끌기 위한 소재로만 쓰여져 서사 구조가 유기적이지 못했고 결말의 양상도 다양했다. 아, 그럼 얘 전기의 특성들이 몇 개가 있는 거지? 일단 뭐해? 출세의 수단으로 삼은 전 문헌집이야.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어 기이한 사건은 소재로만 쓰여서 서사 구조가 어때? 유기적이지 못해. 그럼 이때쯤 읽을 적에 아, 이거에 비해서 뭐는 전기소설은 좀 유기적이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야 되겠지? 그치? 어쨌든 유기적이지 못하대. 결말의 양상도 다양했대. 결말도 다양했대. 그러니까 아직 정립 안 된 거야. 막, 막 어떻게 된 거야. 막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그 해피엔딩도 있고 뭐 이렇게 어? 다양했다. 이에 비하면 우리의 전기소설에서 기이한 사건은 작가가 불우함을 극복하기 위해 위한 창작 동기에서 걸, 걸맞게 유기적으로 짜여졌다. 아, 얘는요, 작가의 출세가 아니라 작가가 불우해. 불우한 환경을 극복하려고 썼대. 그러다 보니까 유기적이래. 음, 유기적이래. 작가의 분신, 분신으로서 불우한 처지에 놓인 남주인공은 기이한 사건을 겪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위로받지만 비극적 종결을 맞이하는 전형성을 보인다. 아, 얘는 누구야? 작가 분신이야. 그리고 얘는 이것을 이, 이 과정을 통해서 출세하고 극복하지만 어때? 결말은 불우한 결말이야. 불우한 이런 전형성이 있어. 형식이 정해져 있어. 그치? 어? 형식이 정해져 있어. 전형성. 음. 이처럼 우리의 전기소설은 중기 정, 중국의 전기의 영향을 받아 기이한 사건을 다루면서도 비극적 종결을 통해 전기와 구별되는 독자성을 보인다. 아, 그래서 얘와 얘가 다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네 지금. 그치? 가장 큰 특징은 뭐야? 유기적이면서 불우한. 어? 결론. 자, 우리 전기소설에 성립되는 민담과 전설 등 설화도 영향을 끼쳤다. 어, 설화, 이제 설화에서 받은 영향. 구전되던 설화를 기록하면서 작가의 역량이 발휘되었고 이 과정에서 새로운 유형의 인물이 등장하여 전기소설의 갈래적 성격을 드러내었다. 그치? 새로운 유형. 그러니까 이 설화와 비교점인데 뭐 옆에다 그렸으면 또 될 것 같긴 한데 어, 해보자. 어. 전기소설의 갈래적 특징. 전기소설의 주인공은 특질은 다음과 같은데 첫째는 외로움이다. 아, 얘는 일단 주인공의 특징들이 세 가지가 나오네. 그치? 외로움. 그 다음 뭐 있어? 사회적으로 소외된 존재의 짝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실의에 빠져있는 존재이다. 외로운 주인공은 현실의 소외를 부담하게 느껴 온갖 금기를 넘어서 사랑을 하거나 용궁과 같은 이계를 가기를 주저하지 않는다. 아, 그러니까 얘는 금기, 이계, 새로운 세상을 가는 거. 어. 둘째는 내면성이다. 내면성. 그러니까 애가 좀 찌질해.
외롭고 내면적이고 내, 어. 주인공은 풍부한 감성을 지녀서 외로움을 토로하거나 시를 자주 읽고 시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여 소외감을 나누고 싶어한다. 아, 그런 시 같은 거. 어, 외로움. 음. 자, 셋째로는요, 소극성이다. 찌질해, 극치네. 그치? 어? 나, 나무, 남주인공은 소심하거나 나약한 존재로 자신으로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나 모순된 현실에 대해 적극적으로 저항, 어, 이거 좀 중요하다. 적극적인 저항해, 안 해? 적극적 저항 안 하네. 음. 사랑에 몰두하거나 세상을 등지는 등 세상과 소통하지 않으려는 폐쇄성을 통해 모순된 현실에 대한 비극적 인식을 보여줄 뿐이다. 이처럼 그럼 뭐야? 전기소설의 주인공은 서사문학의 새로운 인물이었고, 아, 그럼 봐봐. 얘는 어떠냐면 폐쇄성만 가졌지 어떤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않아서 따라서 뭐야? 사랑이나 새로운 세계에 함몰되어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인물, 인물 유형이 새롭다라는 거야, 지금. 영웅적이지 않고 찌질하고 소시민적인데, 그치? 새로운 인물 유형이라는 거야. 음. 물론 전기소설의 정립은 점진적으로 진행되어 조신, 김연감호 최치원 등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설화와 전기소설 중 어느 한쪽만으로 갈래적 규정을 설정을 성격을 규정할 수 없는 작품들로 평가받는다. 아, 그러면 이제 뒤에 나오는 김연감호 같은 경우에 얘랑 섞인다는 거지 지금. 어? 구분이 명확하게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어디에 넣어야 될지를. 이렇게 해볼까? 작품군들이 생기는 거야. 뭐? 조신모, 김연감호, 최치원 이런 것들은 이게 도대체 전기야 설화야 이렇게 나오는데, 음. 이들 작품은 남녀의 기이한 만남과 파국을 그린다는 점에서 전기소설의 성격을 지녔지만 기이한 사건으로서 환기되는 현실에 대한 이해는 전설의 성격을 띈다. 현실에 대한 이해가 전설적인, 전설처럼 생겼다는 거지. 현실에 대한 이해가. 음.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경이로운 세계의 일부로, 일, 세계의 일부분으로 다루어진다. 아, 그러니까 얘에서의 현실 인식이 뭐야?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렇게 보면은 설화인 거야. 이해돼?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으면. 근데 얘는 어때? 폐쇄적이고 그걸 어쨌든 떠나려고 하고, 어? 거부하려고 하는 행동이 보인다는 거지 조금. 이게 바로 설화와 전설. 그러니까 여기가 군 거야. 봐봐. 가령 김연감호는 벼슬에 대한 김연의 간절함에 부처가 감동하여 범의 회생으로 응답하고 김연이 이를 기린다는 이야기다. 개인의 욕망을 포용하는 부처의 전능함을 형상화한 것이다. 이게 이제 김연감호 설화는 뭐야? 아, 부처. 아, 부처님이 도와준 거잖아, 그냥. 주제가. 주제가 그냥 그거밖에 볼, 볼 수가 없는 거야. 부처가 도와줬네, 이렇게. 그치? 전설과 달리 소설에서는 인물은 구체적 사회현실의 현실의 문제에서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고 갈등함으로써 인간과 세계는 서로 맞서는 관계로 다뤄진다. 가령 이생규장전에서 사랑하는 남자가 전쟁 때문에 이별했다가 기이한 방식으로 다시 결혼하죠. 결국 비극적으로 종결되는 이야기다. 그러니까 얘, 얘는 좀 다르다라는 거야. 어쨌든 뭐가 사회라는 애랑 갈등이 생기는 거야. 그치? 보통은 패배. 비극적으로. 그리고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러면 안 돼. 무슨 차이가 있냐. 여기가 구야. 설화는 걔한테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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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맡기는 거야. 부처가 해주면 그만이고 아니면 마는 거야. 어? 근데 그거에 비해 소설은 어찌됐든 내가 한번 부딪혀 보는 거야. 안 돼서 패배하는 거지. 어? 여기가 구야, 여기가. 결국 비극적으로 종결된 생사를 초월한 사랑을 통해 개인과 세계의 갈등 관계를 형성한 것이다. Y가 이거야. 뭐라고? 개인과 세계. 그치? 개인과 세계의 갈등. 이게 뭐야? 소설의 정의네. 왜? 갈, 장르로 있잖아. 세계의 개인화, 개인의 세계와 자아의, 자아의 세계와 세계의 자아와. 시는 뭐야? 꽃을 보고 느꼈으니까 세계의 자아하고, 교술은 뭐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세계에다 하니까 자아의 세계하고, 소설은 뭐라 그래? 자아와 또 다른 자아 세계의 갈등 투쟁이라 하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뭘 보고 있는 거냐면, 문학사에선 전기가 왜 중요하냐면 소설이 처음 걔부터 시작된다는 거야. 걔부터 소설이라고 규정을 해주는 거야. 그전에도 설화라는 거 있어. 온달장군 뭐 이런 거 있어. 근데 걔는 왜 소설이라고 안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규정한 기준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이해? 그 기준은 다른, 다른 말로 하면 그 기준이 바로 뭐야? 소설의 정의가 되는 거잖아. 소설의 기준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Y인 거야. 지금 이 제시문에서. 그리고 두 개의 사례를 준 거야. 설화에 치우치는 김영과 모아. 그치? 소설적으로 하는 이생규장전. 뭐가 더 중요해? 이생규장전이 더 중요하겠지? 벌써 분석까지 다 준 거야. 사실 이대로 읽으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생규장전은 실제 시험에서 읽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되니? 자, 그래서 금오신화를 통해 소설사에 안착했고, 금오신화는 현실의 문제를 드러내는 다양한 소설적 면모를 보였다. Y야, 여기가 구야. 예, 구 이해돼? 여기가 구야. 음. 그리고 이유는 후대로 계승되면서, 이는 후대로 계승되면서 사대부 남성이 이계를 체험하고 돌아오는 구도로 몽유록 소설과 이원적 공간에 적강한 영웅의 일대기를 영웅적 소설로 계승되었다. 금기에 도전하는 애정 추구의 구도와 그 능동적인 여인상 그리고 애정교류를 매개하는 시의 활용은 애정소설로 이루어졌다. 그치? 그럼 소설 양식, 최초의 소설 양식이다. 뭐뭐 나와 지금? 몽유록, 영웅, 영웅소설, 몽유록 소설, 그치? 애정소설 이렇게 세 가지로 쪼개진 거야 지금 세 개. 여기서 이 아래로 더 그려야 되는데, 응? 몽유록 꿈꿔갖고 어디 갔다 오는 거, 그 다음에 영웅소설, 그 다음에 애정소설로. 이렇게 보면 전기에서부터 시작했다. 전기가 최초의 소설 양식이다. 이게 구야, Y야. 근데 Y 이전에 구가 하나 있는 거야. 뭐? 요 차이점. 왜? 왜? 얘는 세계와 개인이, 개인이 세계로 갈등을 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 부분으로 소설, 소설 장르로서 획득을 했다. 얘가 군 거야. 다시 봐봐. 그럼 봐봐. 이것도 좀 이렇게 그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전기소설 맨 처음에 전기랑 브이에스 하면서 요게 나오고, 요 꼭지는 뭐냐면은 설화를 해갖고 요렇게 나오고, 그럼 이렇게 한번 다시 그려볼까? 야, 전기인데 전기를 첫 번째 전기소설을 전기랑 구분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설화랑 구분해. 전기소설의 두 가지 특징 나오고, 그치? 응? 그래서 여기서 Y 땡기고 얘가 어떻게 분화되는 것까지 뭐 이 정도? 형식적으로 잘 보여지게 그린다라고 한다면? 어? 실전이라 뭐 좀 망개져서 그렇겠지만 첫 번째 전기소설 X 전기와의 차이점 나왔지? 설화와의 차이점 나왔지? 그래서 소설로서의 특징 두 작품 김영감호 분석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얘가 소설이다 라고 해서 영웅소설, 애정소설, 무슨 소설 세 가지로 나누는 거 까지 됐어? 잠깐 문제 한번 풀어보자.